많은 남성분들은 패션에 별로 관심이 없고 옷장을 열어봐도 칙칙하고 비슷한 무채색 옷만 갖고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냥 다 귀찮으니까 이번 인생은 흑백 인간으로 편하게 살겠다고 마음을 먹으신 거죠. 실제로 예전에 쇼핑몰을 운영하시는 한 사장님께서 알려주신 건데 어떤 옷이든지 검정 색깔이 항상 삼십 퍼센트는 더 많이 팔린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만큼 정말 안타깝게도 현재 많은 남성분들이 옷을 입을 때 컬러 매치를 하는 걸 어려워하고 아예 포기를 하고 계신다는 겁니다. 또 어떤 분들은 그래도 이런 색조합표 같은 내용이라도 찾아보시면서 참고를 해보신 적이 있으실 거예요. 저도 학생 때 이런 걸 보면서 옷을 사던 기억이 있는데요. 그런데 사실 알고 보면 이런 색조합 같은 내용들은 패션 정보로서 아무런 가치가 없다고 봐도 무방합니다. 컬러와 패션에 대해서 관심이 많으신 분들은 이런 색 조합이 별로 의미가 없다는 걸 이미 잘 알고 계실 거예요. 실제로 우리 주변에서 진짜로 옷을 잘 입는 사람들을 보면 이런 정해진 틀을 그냥 정면으로 박살내버리면서도 늘 세련된 코디를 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이 사람들은 대체 어떻게 그럴 수 있는 걸까요? 그냥 타고난 걸까요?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이 영상이 알고리즘에 뜨신 모든 남성 여러분, 지금부터 제가 상위 일 퍼센트의 사람들이 알고 있는 컬러 매치를 무조건 성공시킬 수 있는 진짜 비밀을 아주 쉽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이건 진짜 제가 수많은 컬러리스트 분들의 글과 영상들을 싹 다 뒤져보면서 배운 진짜 꿀팁들이에요. 이 영상만 끝까지 보신다면 여러분들은 앞으로 주변에 있는 웬만한 남자들보다 압도적인 센스를 가진 사람이 되실 수 있을 겁니다. 정말 구십오 퍼센트의 남자들은 죽을 때까지 보지 못하고 살아가는 것들을 볼 수 있는 눈을 가지시게 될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부터 집중해서 들어보세요. 우선 패션에 관심이 많으신 분들은 정말 잘 알고 계실 텐데, 우리가 컬러 조합을 잘하기 위해서는 단순히 색 조합만 따라하기보다는 색에 대한 감각을 익히는 게 훨씬 더 중요합니다. 이걸 본격적으로 이야기를 하려면 반드시 알고 넘어가야 하는 게 하나 있는데요. 패션과 관련된 글이나 영상을 보면 tone on tone이니 tone in tone이니 하는 말들을 들어보셨을 겁니다. 그러면서 뭐 명도와 채도가 중요하다느니 톤 다운을 시켜야 세련된 조합이라느니 하는 식으로 이야기를 많이 하죠. 그런데 솔직히 이런 말들이 정확하게 이해가 되시나요? 이런 용어만 들어도 더 어지러워지고 그냥 다 귀찮아지기만 하잖아요. 이게 어렵게 느껴지는 이유가 뭐냐면 톤이라는 개념이 생각보다 헷갈릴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미 알고 계시는 고수분들은 이 톤에 대한 설명이 얼마나 중요한지 너무나도 잘 알고 계실 테니까 조금만 참고 들어주세요. 다시 돌아와서 우리가 이 톤이라는 걸 한 번에 이해할 수 있는 아주 쉬운 방법이 있습니다. 바로 우리의 피부톤을 말할 때를 생각해 보는 거예요. 우리는 보통 피부톤이 밝다, 화사하다, 칙칙하다 이런 식으로 말을 하잖아요. 여기서 색이 주는 그 느낌을 바로 톤이라고 합니다. 정확하게 말하면 원색에다가 무채색을 섞었을 때 나오는 느낌의 차이인 거예요. 예를 들어서 여기 쨍한 주황색이 있습니다. 여기에 하얀색을 섞으면 이런 부드러운 살구색이 나오고 회색을 섞으면 이런 색이 되죠. 우리는 흔히 이 색을 갈색이라고 부르지만 톤의 개념으로 봤을 때는 사실 갈색이 아니라 어두운 톤의 주황색인 겁니다. 여기 있는 색들이 전부 다 톤만 다를 뿐이지 사실은 동일한 색상이란 말이에요. 다른 색깔들도 전부 다 마찬가지입니다. 이렇게 색상은 같지만 무채색이 섞이는 양에 따라서 느낌이 천차만별이고 또 옷의 질감에 따라서도 색의 느낌이 전부 다 달라지게 돼요.
여기까지 이해가 되시나요? 정말 쉽게 정리를 하면 tone on tone 코디라고 말하는 건 색상을 하나로 통일하고 톤만 다르게 해서 옷을 입는 겁니다. 반대로 tone in tone 코디라는 건 톤을 한 가지로 통일하고 색상을 다르게 입는 걸 말하는 거예요. 용어를 외우실 필요는 전혀 없습니다. 우리는 옷만 잘 입으면 되기 때문에 아, 이런 게 있구나 하고 이해만 하시면 되는 거예요. 결국 색상을 같게 하거나 톤을 같게 하거나 이 두 가지의 차이인 것 뿐입니다. 자, 이걸 기억하셨다면 사실 지금부터가 진짜 중요한 내용인데요. 이렇게 tone on tone이니 tone in tone이니 이걸 대체 왜 알아야 한다는 건지 구십오 퍼센트의 남자들이 모르는 비밀을 지금부터 설명드리겠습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보세요. 우리의 몸은 머리부터 발끝까지 한 가지의 색으로만 전부 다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어떤 색일까요? 바로 우리의 피부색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입는 옷들은 상의, 하의, 신발, 양말 등이 조각처럼 나뉘어서 전부 분리가 되어 있죠. 이렇게 분리되어 있는 옷들을 우리 몸에서 통일성 있게 하나하나 연결하는 작업을 하는 걸 바로 코디라고 말하는 겁니다. 그리고 이 연결을 가장 쉽고 세련되게 하는 방법이 바로 컬러를 활용해서 연결하는 거예요. 결국 색상을 통일해서 옷을 연결할지 톤을 통일해서 연결할지를 선택하면 되는 거죠. 통일성과 연결, 이 두 단어가 진짜 모든 코디를 할 때의 핵심 그 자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이제부터 이 파란 셔츠에는 무슨 색깔 바지를 입어야 되지? 라고 고민하시는 게 아니라 이 파란 셔츠를 어떻게 다른 옷들과 연결할 수 있을까? 이렇게 생각하셔야 되는 겁니다. 색깔 하나하나에 얽매이지 말고 옷들을 하나로 연결해 나간다는 느낌으로 코디를 해보시면 훨씬 쉽고 재미있게 옷을 입으실 수 있을 거예요. 이래서 컬러 조합만 기가 막히게 할 줄 알아도 패션에서 반은 먹고 들어갈 수 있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일단 여기까지의 내용이 이해가 되셨다고 한다면 진짜 이쯤에서 솔직히 좋아요 누르셔야 됩니다. 톤만 맞출 줄 알아도 사실 정말 웬만한 색 조합은 대부분 다 잘 어울리기 때문이에요. 네, 지금도 안 누르셨잖아요. 한 번만 눌러주세요. 진짜 제발. 그럼 이제 어려운 설명은 그만하고 여러분들이 당장 내일부터 바로 써먹을 수 있는 구체적인 꿀팁들을 바로 말씀드려 볼게요. 먼저 첫 번째로 옷을 같은 색상으로 통일할 때의 경우를 살펴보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색상을 통일하실 때는 이거 하나를 기억하시면 좋아요. 톤의 차이를 크게 벌리자. 이 사진을 예로 보시면 이건 거의 그냥 비슷한 톤으로 조합을 했는데 어딘가 밋밋해 보이죠. 그런데 이건 어떤가요? 톤의 차이를 확실하게 팍 벌려주니까 훨씬 더 세련된 코디가 됩니다. 다른 색도 한번 보겠습니다. 이 사진도 마찬가지로 한 가지 색으로 통일을 한 모습이죠. 비슷한 톤으로 코디를 해버리니까 뭔가 애매해 보입니다. 반면에 이렇게 톤의 격차를 벌려주게 되면 확실히 감각적인 느낌이 살게 돼요. 또 남자분들이 자주 입으시는 이런 무채색 조합도 알고 보면 톤의 차이를 이용한 방법 중 하나라는 걸 알 수 있어요. 이렇게 톤의 차이를 크게 두었을 때 코디가 훨씬 더 쉽습니다. 자, 그럼 이번에는 색상을 다르게 하고 톤을 맞춰 입는 방법을 살펴보겠습니다. 많은 남자분들이 하도 무채색만 입다 보니까 이렇게 여러 가지 색을 조합하는 게 어렵다고 느껴지실 수가 있는데요. 절대 어렵게 생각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그럴 때 사용할 수 있는 아주 쉬운 방법이 있어요. 바로 흰색이 많이 섞인 밝은 색깔끼리 조합을 하는 겁니다. 이 코디를 한번 보시면 분명히 톤은 비슷하게 잘 가져온 것 같은데 부담스러운 느낌이 들지 않으시나요? 반면에 이 코디처럼 흰색이 섞여서 부드러워진 밝은 색끼리 조합을 하게 되면 훨씬 편안하고 세련된 느낌을 주게 돼요.
진한 색들을 여러 개 쓰게 되면 서로 자기가 대장이라면서 존재감을 뽐내버리기 때문에 코디가 어수선해질 수 있습니다. 초보분들이 하시기에는 조금 어려우실 수 있다는 걸 기억하시면 좋습니다. 그리고 아직 초보이실 때는 한 가지 코디에 색상을 세 개 이하로만 쓰시는 게 훨씬 실패가 없으실 거예요. 또 한 가지를 말씀드리면 두 옷의 톤이 같은 건지 헷갈리실 수가 있습니다. 그럴 때는 휴대폰 카메라를 켜셔서 흑백 필터를 적용하신 다음에 두 옷을 함께 비춰보시면 바로 알 수 있는데요. 이렇게 두 옷을 함께 비췄을 때 밝기가 비슷하게 보이면 톤도 비슷한 겁니다. 반면에 이렇게 밝기가 다르면 톤이 다른 거예요. 이 방법을 사용하시면 톤이 헷갈리실 때도 쉽게 알아내실 수 있을 겁니다. 자, 이렇게 여러분들이 컬러 조합을 신나게 도전하시다 보면 분명 이러한 문제가 생기실 수 있는데요. 배운 대로 하긴 했는데 왠지 모르게 촌스럽거나 색들이 서로 싸우는 것 같은 느낌이 들 수가 있습니다. 그럴 때 바로 여러분 옷장에 다 갖고 계시는 무채색을 쓸 때가 드디어 온 거예요. 제가 아까 컬러 조합의 핵심은 옷들을 통일성 있게 연결하는 거라고 말씀드렸잖아요. 무채색은 그냥 어떤 색깔끼리든 싹 다 연결시켜 버릴 수 있는 조커 카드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이 코디를 한번 볼까요? 두 가지 색을 톤도 잘 맞췄는데 두 색깔이 가진 개성이 너무 강한 느낌이 듭니다. 그럴 때는 아이템 중 몇 개를 이렇게 무채색으로 바꿔버리는 거예요. 그럼 훨씬 안정적인 느낌이 들게 됩니다. 이 사진도 보시면 색깔을 잘 통일을 시켰죠. 근데 두 번째 코디를 보면 같은 색깔 코디인데도 아이템 중 몇 개를 흰색으로 바꿔주니까 훨씬 더 나아집니다. 결론은 컬러 조합을 하다가 뭔가 잘못됐는데 싶다면 무채색을 쓰세요. 그게 정답입니다. 이 외에도 패션과 관련해서 더 많은 꿀팁을 원하시는 분들은 고정 댓글에 링크를 확인해보세요. 분명히 도움이 되실 겁니다. 채널 생성하고 영상 다섯 개 만에 구독자가 삼천 명이 돼버렸는데 제 채널이 아직은 작아서 지금 구독 안 해두시면 나중에 찾기가 너무 힘드실 거예요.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